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제목, 인간의 한계와 근심. 예, 사람이 예, 그 모습을 보면은 어, 한계가 있죠. 그래서 사람은 예, 오래 살 것 같지만 어, 오래 살지 못하고 예, 모세의 고백처럼 사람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적으로도 어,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후손, 어, 죄성을 가지고 이 땅에 예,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육체적인 예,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그 정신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인간의 정신이 예, 여러분 그 강합니까? 예, 그 정신병에 걸리는 것, 정신병에 걸리는 것. 어, 그래서 이 정신이라는 말, 어, 그래서 너 돌았니? 정신병원에 가봐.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정신병원 하면은 어, 굉장히 이게 부정적인 느낌으로 어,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데도요, 한번 가면은 낙인이 찍을까봐 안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어, 정신과 정신과 하면 너무나 부정적인 의미가 있으니까 이제 나라에서 어, 그 용어를 바꿉니다. 그래서 예, 정신건강의학이라고 바꿉니다. 그래서 건강이라는 글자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정신건강의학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뭔가 좀 용어를 새롭게 해가지고요. 어, 그게 이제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어, 누구나 다 이 정신적으로 아플 수 있다. 그렇게 한 결과 어떻게 생겼죠? 이제는 이 육신적으로 아파서 뭐 감기, 몸살 이런 것 때문에 아파서 병원 가는 사람 별로 없고요. 이제는 동네에서도요, 이 정신건강의학, 이 그런 환자들이 너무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많다. 성경에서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잠 못 자는 사람들이 현대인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수면제를 의지해야 되고 또 신경과 약을 어 이제 의지해야 되고 굉장히 많은 의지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우리들의 한계를 봐도요, 정신적으로도 한계가 있다. 자, 그럼 육체적, 정신적, 우리 믿는 사람들은 여기서 한 가지 더 무엇을 보죠? 영적인 부분을 보게 됩니다. 자, 영적인 부분에서는 어떻습니까? 우리 영적으로. 여러분 정말 그 신앙생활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근데 한번 뒤집어 놓고 지난 세월을 보면은 어떤 분야든지요, 전문가가 되려면은요, 하루에 한 시간 이상 한 십 년 정도 열심히 노력하면은 전문가 소리를 듣습니다. 망치를 들고 십 년 동안 그 일을 하면은요, 그냥 그 분야의 기능장이 되고요, 하여튼 최고 인정받는 사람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신앙이 십 년만 했습니까? 얼마나 됐죠? 이십 년, 삼십 년. 근데 이게 성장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또 더 떨어지는, 믿음이 더 떨어지는 모습 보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의 영적인 부분, 믿음에 있어서도 어떤가요? 한계가 있다. 유한하다. 너무나, 어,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는 생각이 무엇이냐면, 만약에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천국에 못 갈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택하심 속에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육체적으로도 우리의 한계가 있고, 또 정신적으로도 우리의 한계가 있고, 또 영적으로도 우리의 한계가 있음을 우리는 늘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로 인하여서 어떻게 되나요? 근심과 걱정이 늘 우리 앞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전도서의 말씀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우리 인생의 헛됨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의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것이 자기에게 얼마나 유익한고 하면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전도서 마지막 부분에는 너는 청년의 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면서 말씀을 맺고 있는데요. 우리 인간은, 인간은 정말 유한하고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예전에 전도할 때 보면은 어, 툭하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젊었을 때 하는, 어, 젊었을 때 전도를 할 때, 예, 하나님을 믿느니 내 주먹을 믿겠다. 내 힘을 믿겠다. 근데 요즘 사람들은 가장 좋아하는 게 뭐예요? 가장 좋아하는 거. 돈 아니에요? 돈? 그래서 이 돈, 어, 이게 이제 그 재물이라는 것이요. 재물이라는 것이 그 원어에 보면은요, 어, 맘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맘몬. 그래서 이 돈, 재정과 관련된 것을 우리가 맘모니즘, 그러니까 맘몬의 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우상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물질을 숭배하는 것을 맘모니즘, 그러니까 돈이, 돈이 예, 과거서부터, 과거서부터 예, 영적인 어, 그러한 악한 영이 그것을 휘어잡아서 어, 노예로 만들고 결국 이 돈이라고 하는 우상에 빠지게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돈, 물질, 예, 재물을 맘몬, 그러한 물질 어, 우상을 섬기는 것을 맘모니즘, 그렇게 예, 불려온 것입니다. 오늘 현대인들이요, 돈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돈을. 여러분, 돈 벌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돈 벌려면은요, 예, 대부분 이 가난하고 이런 사람들, 근데 보면은 어, 열심히 일한다고 여러분 돈을 법니까? 지금도 보면은 저기 이 후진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 보면은요, 하루에 막 열두 시간씩 운동하고 그렇죠? 일을 하고 그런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을 해도 하루에 세 끼 밥 먹는 거, 자기 가족들이랑 같이 굶지 않고 사는 거, 그것조차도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일을 안 해서 그렇습니까? 열심히 노력 안 해서 그래요? 하루에 막 열두 시간 이상씩 해도요, 그렇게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살아갈 때 보면은 돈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은 결국 가난해질 수밖에 없어요. 가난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얘기 부르죠? 맘모니즘에 빠진 사람들은 결국 그 돈의 노예가 되어서 평생을 그걸 따라다니지만은 결국 가난의 딱지를 떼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 그, 어, 월급을 받으면은요, 월급을 받으면은 그렇게 잘 살 수가 없는데요. 그 뒤로 보면은 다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돈을 버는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제 조사를 했는데요. 미국에 있는 국회의원들, 또 뭐 이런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평생에 예, 그 공무원이나 어떤 뭐 그런 사람들 월급으로 한다면은 그렇게 재산을 모을 수가 없는데 재산이 뭐 수십 배가 막 계속 증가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보면은요, 어, 국회의원 중에서 어떤 사람이 월급만 받아서는 그렇게 재산이 증가할 수가 없는데요. 어마어마하게 재산이 증가를 하는 거예요. 이제 미국 이야기인데요. 지금 이제 미국에서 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요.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예, 끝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예, 우크라이나는 선한 나라고 러시아는 악한 나라다라고 그렇게 보고 우리가 삼 년여 동안 지속되는 전쟁을 바라봤는데요. 또 다른 시각에서 보면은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재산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전 세계에서 부정부패가 가장 심한 나라, 뭐 일, 이등을 다투는 그런 나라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이 정치인들, 국가의 높은 그러한 각료들, 그런 사람들이요, 뒤쪽으로 너무나 많은 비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에서 만약에 백이라고 하는 것을 지원을 해주면은요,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물자를 통해서 들어가는 것처럼 하지만 백이면 백이 안 들어가고 막 칠십, 막 오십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전쟁이란 걸 통하여서 돈 세탁을 통하여서 다시 정치인들이나 이런 쪽으로 돈이 흡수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비단 어, 이러한 전쟁 상황 가운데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비리와 얼마나 많은 죄악의 모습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전쟁하는데요, 이 평균 군인들의 나이가요, 마흔두 살, 세 살이라고 합니다. 몇 살이요? 사십 대 중반 되는 사람이요, 평균 나이래요. 젊은 사람들은 다 일찌감치 보따리 싸갖고 다른 나라로 도망갔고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그냥 남아왔고요. 전쟁하고. 이 세상에 보면은 부조리, 불법, 잘못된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가득 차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우리 인간의 죄성에 대한 아, 그러한 모습, 죄에 대한 우리의 한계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근심하게 되는 것이죠. 근심하게 되는 것. 지난 어, 토요일인가요? 우리 경북 의성에서 일어난 산불, 지금 현재 한 이십여 명이 죽었고 아마 추후에 발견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사망했을 것으로 보는데요. 뭐 오늘도 이 헬리콥터가 추락해가지고요. 그 헬리콥터 또 운전하는 그 분이 사망을 하게 되었고, 그런데 지금 이제 어 아마 우리나라에서 최고 기록일 거라고 합니다. 이 산불이 너무나 커서요. 의성에서 시작했던 것이 이제는 안동, 그리고 저 밑에 있는 청송 지역에 있는 그 교도소에서는 이미 뭐 오천 명, 수천 명의 많은 사람들을, 죄인들을 이송시키고 아주 밑에 동네에서는 난리라고 합니다. 이 소방대원이요, 이렇게 보통 밑에서 불을 끄는데 바람의 방향이 갑자기 확 바뀌면은요, 그게 덮쳐버린대요. 그러면은 그 베테랑 소방관들도요, 그 불길이 지나는데 피할 곳이 있으면 그냥 물이라든지 어떤 구덩이라든지 있어서 몸을 그 안에 덮, 어, 들어가고 위에 이제 방화 그러한 것으로 덮는데, 그 불길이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지나가는데 바깥의 온도가 막 천 몇 도까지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네 명이 소방관들이 숨지고 또 다섯 명은 중화상을 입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런 거 보면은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한계를 느끼고요, 얼마나 유한한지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불길이 한 삼 미터만 되면은요, 사람이 못 끈대요. 그 근처에 가서 못 끈대요. 헬리콥터가 가서 불을 꺼야 되는데요. 우리나라 산악지대 보면은요, 험하고요. 또 이 전선이나 고압선이 그물처럼 굉장히 많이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헬기 추락할 때 보면 전선에 걸려서 헬기가 추락했다라고 그렇게 목격자들이 이야기하는데요. 어떻게 합니까? 불길이 너무 커서 사람은 끌 수가 없고요. 이 강풍이 너무나 부니까요, 여기서 끌면 벌써 몇 킬로 밖으로 불씨가 번져서요, 내 뒤에 불이 붙고 막 포위하고 있는 곳입니다. 사람도 못 끄고 헬리콥터가 끌려고 하니까 연기로 자욱해가지고 산에 부딪히고 전선에 부딪히고 불 끄기 힘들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꺼주셔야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 우리 인간의 한계를 우리가 깨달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육체적으로도 우리 한계가 있고 정신적으로도 한계가 있고 영적으로도 우리 한계가 있고 이것에 가득한 죄와 부패성, 또 산불 하나조차도 우리 인간의 힘으로 끌 수 없다라는 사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철저히 인간의 유한함과 인간의 한계성을 깨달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전도서에서도 청년들은 젊었을 때 자기의 힘을 의지하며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외치지만은요, 결국 우리 인간의 한계를 깨달을 수밖에 없고 그 속에서 근심과 낙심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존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것을 봤을 때 정말 우리에게 구원이 되는 분은 오직 하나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몹쓸 질병에 걸리고 더 이상 사람의 힘으로 의학으로 고칠 수 없을 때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라의 전쟁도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나고 싶어서 납니까? 또 이것을 끝낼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야만, 보호해 주셔야만 정말 우리가 전쟁이 없는 평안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산불이 나도요, 아무리 사람이 뭐 소방 헬기를 하고 많은 사람이 동원된다 할지라도요, 강풍이 불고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고 그러한 열악한 상황 가운데 있으면은요, 산불이 끌 수가 없어요. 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이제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어서요, 모든 것들이 이제는 아주 과거에 있었던 것보다 더 큰 자연재난과 어려움들이 생깁니다. 의학이 발전하는 속도보다 새로운 바이러스나 새로운 질병이 발견될 확률이 높습니다. 과거에는 지진이 없는 안전한 나라라고 하지만 이제는 점점 큰 지진이 우리에게 몰려옵니다. 과학이라고 하는 미명하에 사람들이 더 살기 좋은 문명이 올 것 같지만은요, 오히려 그것이 더 우리를 박해하고 더 괴롭게 하는 그런 추세가 됩니다. 이러한 때 정말 우리가 다시 한번 인간의 한계를 깨닫고요, 오직 예수님만이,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구원임을 믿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의 가족들에게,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에게 정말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구원이 되심을 우리가 알리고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다 함께 더 기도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또 지난주에 또 우리가 기도했을 때 우리 김광조 선교사님 그 소망의 집, 예, 그 네 명의 자매, 자매가 중국 공안에 잡혀갔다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기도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요, 또 그 네 명의 자매를 구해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이번에 산불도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불을 꺼주셔야만 이 불이 멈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불이요, 꺼졌다 할지라도요, 위에는 워낙 지금 이제는 산에서요, 사람들이 나무를 안 떼가지고요, 낙엽이요, 그냥 사람 허리만큼 쌓이는 데가 많대요. 그러면 물이나 그러한 그 불을 끄는 그 액체를 뿌려도요, 겉에만 이렇게 살짝, 예, 불이 꺼지는 것이지 안에는 이 숯처럼 불씨가 계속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꺼진 곳이 다시 발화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비가, 하나님께서 비를 뿌려주셔야만 그 비가 그 낙엽 그 안에까지 다 스며들어서요, 이 불씨를 완전히 꺼줘야만 불이 꺼진다라고 해요. 막 위에서 그냥 불, 큰 불만 잡았다고 해서 꺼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또 안에 불씨가 며칠 동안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 또 이러한 한계 속에서 우리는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과 육과 이 땅의 모든 것에 구원이 되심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